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한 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전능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땅을 승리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6년 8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부터 9절, 하나님은 결과보다 동기를 주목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도피성은 출애굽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번 모세오경에 등장하는 내용이죠. 이렇게 여러 번 많이 등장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도피성을 허락하신, 도피성을 명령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도피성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물론 어떤 사람이 죽는 것, 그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것을 고의로 하지 않고 일부러 하지 않고 실수로 부지중에 했다면 살인은 했지만 의도와 마음과 뜻이 없었기 때문에 마음과 동기와 중심을 보신 하나님은 그 부분도 하나님은 가슴에 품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죽은 사람도 안타깝지만 실수로 그 사람을 죽인 사람도 하나님은 안타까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목이 그래서 하나님은 결과보다 동기를 주목하신다. 그렇죠. 실질적으로 몸으로 지은 죄, 몸으로 행동해서 지은 죄도 죄지만 아직 몸으로 행동하지 않았지만 마음에 품은 것도 죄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산상수훈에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동기를 보시는 하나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우리 인간은 외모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 앞에 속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도 우리 잊지 말아야 하는데, 이 도피성은 바로 동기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시고 용서이시죠. 이 하나님이 도피성을 명령하셔서 요단 동쪽의 세 성읍, 요단 서쪽의 세 성읍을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 입장에선 크신 하나님의 배려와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이 어떤 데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7절부터 8절을 보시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 이렇게 세 성읍이 요단 서쪽이고요. 요단 동쪽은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 그 다음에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 이렇게 구별해서 도피성을 주셨고, 이 도피성에 제사장이 살면서 그의 제사장이 사는 동안 거기에 피해 있으면 죽임을 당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신 장소가 도피성이고, 도피성을 가는 길이 넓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쪽으로 잘 빨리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피난처이시다. 제가 좋아했던 찬송, 영어 찬송에 You are my hiding place. 다윗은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여라는 고백을 많이 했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피난처가 필요합니다. 도피할 곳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 죄악 중에 죄악을 짓는 죄인인 우리들이 어디 가겠습니까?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고 우리의 죄악을 다 거기 합당하게 처벌을 받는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인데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바다와 같은 하늘과 같은 큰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예요. 우리 예수님 안에서 피할 길을 얻은 것입니다. 이것이 도피성의 의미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늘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살아가고, 그래서 우리도 이 사랑을 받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용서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 은혜의 통로, 사랑의 통로로 아름답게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사십시다. 아멘.